지금 이 상황에 이걸 찍냐? 똑바로 어디 날려? 안 보이는데?
똑바로가 보이냐, 눈에 그럼.
주유 10만원, 백화점 할인점 학원에서 30만원 이상 하면은 10,000원 청구하는. 별로. 나 실패.
오빠 싫대.
이거야, 니?
나?
니 뭐야?
나는 나 이거 먹을래.
이거? 이거? 크림 피치스 에이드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.
드신 것인가요?
포장이요.
포장이요? 결제해드릴게요. <laughs>
여자는 많은 거 같거든? 남자가 똑같아. 레몬 있네?
그러는 게 아니야. 이거 뭐야?
몰라?
갈대인가?
개풀인가? 개풀 아니야? 갈대가 여긴 없는 거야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이거 왜 민트 초콜릿 칩이 왜 초록색이 아니야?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 안 꽂아?
짜잔. 시작! 다시 뒤로. 다시 앞으로. 아, 안녕하세요. 다시 앞으로. <laughs> 줘봐. 줘봐. 한 번만 해볼게. 이렇게 들고 있어요? 찍어줘야 돼. 찍었어? <laughs> 고마워. 오늘 밥은 낙지볶음입니다. 낙지볶음이랑 요거는 아우, 국, 아 뜨거워. 오징어 볶 아니 낙지볶음 완성. 맛있겠죠?